일 등 되게 쉽게 하는 줄 아는데 쉽게 해드림. 나를 되게 고수로 본다. 어, 재조합기가 나오지 않는다. 좀 아쉽지 그러면. 바로 섬뜨기 켜주고 어떻게든 이겨. Good. 오케이, 카사딘 가지고 오는 거 너무 좋고. 진짜 이건 아니지. 보여줘, 쌍들아! 그렇지. 이걸 퐁당퐁당을 해버리네. <laughs> 슛. 신드라? 슛. 오! 이거 진짜 신드라가 나오네. 그렇지. 그 녀석이 아니야, 임마. 정손. 그렇지. 좋은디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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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슛! 어? 어? 어 잠깐만. 어떻게 안 되나? 닐라 일성 이런 개 어디 갔어? <laughs> 어, 어디가 뭐. 또 혹시 모르니까 오익 잡아. 혹시 혹시 퇴보! 아, 아, 뭔 세라핀이 나와. 이 워윅이 나와야지. 아씨.
어? 잠만. 피읍 대신? 일단, 일단 뽑아. 찬정손이면 진짜 다를지도 몰라. 개혁가. 한번 볼까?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아씨. 근데 이게 워윅이 선봉대라 워윅으로 가면 이게 체력이 단단해서. 이거 봐, 이거 봐. 죽을라 그래, 죽을라 그래. 아. 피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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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읍. 좀만 더 힘내봐. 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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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이. 그 워윅은 뛰어다니기라도 해. 이거 뚜벅뚜벅 걸어가다가 뒤져 나중에 이거. <laughs> 아 잠깐만, 찬란한 유물? 어? 미친 거 아니야? 잠깐만. 와! 개토 나와. 기절시켜. 이거는 가야 돼. 아 뭐야, 삼선봉대 잠깐만. 아. 아, 저 개오반데? 이건 제조학기 돌려볼까? 어, 도장 좋은데? 왼발 좋은데? 오케이.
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? 아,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?
아, 하나만 더 제발. 아, 잠깐만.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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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템을 안 꼈는데? 누구, 누구 먹을래? 너 먹을래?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씨씨가 없어. 아, 씨. 야, 진짜 저 템으로 죽는 거 말 안 돼. 이러면 육선봉이긴 한데 너무 약한데? 제발 너만 오면, 너만 오면! 이 새끼 어디 감?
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?
조졌네 이거. 지지. <laughs> 레드 먹어라. 이걸 레벨업 하다가 죽어요. 저 피가 없어서. 뭘 넣어야 되나? 아, 개망했어. 아씨.
망했다. 와, 저 템으로 워왕을 못 찍고 죽다니 씨. 잠만, 이러면은 네가 흑나 뽑아서 워윅 할 거잖아. 절대 안 가 거기. 남 잘 되는 걸 못 봐. 이런 씨맹. 나는 바로 뽑아. 나는 지체하지 않아. 아, 아 밑에. 아. 어, 진짜. 음.
도움을 드릴게요.
우.
도움을 드릴게요.
아, 재조합기 에바야. 그냥 이거 백스 가면 돼, 백스. 이 괜히, 괜히 그, 괜히 더 큰일 나요. 하여자라. 차라리 이걸 해. 다음 증강 판도라. 오! 왔구나, 너희 녀석! 내 갈리오 내 이따 뽑아줄게. 일단 키워. 야, 잠깐만. 이 새끼 왜 가, 구인수를 꺼? 이 구인수 이거 중첩 안 되지 않아? 이것 때문에? <laughs> 아니, 너무 느린 거 아니야? 이런 녀석한테 죽다니. 기분 나쁘니까 워윅 잡을게요. 오, 좋다. 좋다. 기분 나쁘니까 워윅 잡음.
내가 바로 착한 강아지지.
어? 삼 단계 백스랑 베이가. 이거 괜찮은데? 야, 많이, 마, 많이 잡았다. 아, 스웨인까지! 아! 안 돼요. 누가 나갈래? 누가 나갈래? 너가 나가라. 잠깐만, 여기서 연패 끊기면 진짜, 진짜 조금. 오케이. 이, 이제부터 이기자. 아, 이성 삭 찍고 가면 참 좋을 것 같은데. 늑대 전까지만. 그렇지. 핵폭탄 발사! 빵빵! 빵빵! 빵빵빵! 얘를 안 만나봤는데. <laughs> 워윅. 잠깐만, 워윅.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. 야, 백스야, 너 너무 빨리 죽는 거 진짜 개오바야. 일성인데, 일성이긴 한데 좀만 버텨줘. 오, 와, 한 방 컷 났어, 얘. 제발! 꽝꽝! 그렇지! 오, 연운 두 개 좋고. 히히. 잠깐만, 워윅, 잠깐만.
근데 나름 제라스 일 잘하는데? 뒷라인 다 터트려주는데? 요? 뭐야, 개꿀 아님? 아, 맞네. 노라 있네. 와우, 나왔구요. 제라스도 살짝 맛있어 보이네. 제발 백스야. 아, 제발. 아. 치료술? 치료술 해야 할까? 이게 뭐냐? 템이? 잠깐만, 얘 왜 이래? 오야, 잠깐만, 백스가 이상해. 오야, 잠깐만, 백스가 이상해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아, 얘 왜 이래? 몸이. 제발 십이야 피가. 나 팔 렙도 못 갈 것 같아. 모르겠다.
헤로인이 딱 맞는 곳이야.
잠깐만, 템 다 써야 되는데? 야, 잠깐만. 살려주세요. 야, 니가 가져. <laughs> 니가 가져. 야, 잠깐만, 왜 이렇게 녹아? 안 돼, 이러면 안 돼. 야, 야, 베이가 뒤에서 뭐하냐? 에휴. 휴, <laughs> 이겼다. 휴, 살았다. 야야야, 한 명만 나가 떨어지면 돼. 조, 오, 오, 나이스 선방. 나이스 선방. 아, 잠만, 일 등만 남. Hello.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. 아, 기절 막았어. 기절 막았어. 어, 잠깐. 내가 이, 어, 잠깐만. 쓸큰보 발동. <laughs> 일 등 컷! 야, 그러니까 이거, 야, 이거 빼줄까봐. 이거, 이 새끼 이거 쓰지도 못하는 거, 이거. 아, 이 장갑이 <laughs> 괜히 넣어줬네, 이거. 보여줘, 제라스! 딜라인 다 터트려! 빨리 좀 써, 빨리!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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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백스야, 넌 할 수 있어. 넌 할 수 있어, 임마! 야, 뒤에 폭탄 날라오면 진짜 끝나는데? 큰일 나는데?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제발. 아, 잠깐만, 그만 매겨. 진짜. 오메, 오메! 이걸 이기네? 자색이 good. 어, 이거, 이거 만화강탈 좋더라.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방, 이, 이 막각, 막각 하나. 야물딱지게 넣어주고, 이거 빼가지고. 이렇게 하고. 어, 잠깐만, 이거 이기냐? 쓸큰보 발동! 오이가 이제 그만해, 이 자식아! 그만해! 제발. 그렇지. 님 조졌네, 이거. 어? 아. 안 돼!
그래, 그래서 삼 등 했다. 삼 등 아까 만치즈였나?